맛있겠다.
일단 카페에 가자.
아, 엄마.
넌 여기 있어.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어머, 어머, 다 뜯어먹어 오셨네.
어머.
<laughs> 먹어볼래? 한 입만. 냄새만 맡아봐.
난 내게로, 난
내게로, 내게로, 내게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뜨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뜨거워, 진짜. 여러분, 골드코스트에 왔습니다.
와, 왔어요.
날씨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이거 봐요, 여러분.
미쳤죠?
진짜 좋죠? 저희는 짐을 찾았고 이제 숙소로 갈 거예요. 숙소를 한번 보여드리고 골드코스트 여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요 집이에요. 삼 층. 되게 가는 길이 음...
혼나는데요? 우리 방탈출 좀. <laughs> 방탈출을 한번 해볼까요? 이거 어떻게 넣는데요? 뒤로 여는 것 같아.
오! 가쁜 방탈출.
어, 있어.
어, good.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하던 그녀는 <laughs> 자, 그러면 이따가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껌이죠. 운동했다.
아, 배고파. 어, 일단 향기가 좋아.
어, 향기, 향기 너무 좋아요. 오, 완전 예뻐.
오! 오!
야.
와, 너무 아늑하고 좋은데? 오! 티비 커, 티비 커.
와, 대박이다.
와, 엄청 좋은데?
여기가 거실이고요. 우와, 진짜 좋다.
오! 우와!
그리고 방바닥이 마룻바닥이라서 너무 좋아요.
맞아. 이거 우리나라 바닥.
어. 자, 이제 부엌 하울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여장 스타일.
대박!
오!
오!
아.
후라이팬 냄비 다 있고요.
Good이야, good이야.
대박, 대박.
와!
식기세척기. 우리 이거 한번 써보자.
써보자. 나 이거 한 번도 안 써봤어.
나도 안 써봤어. 오.
와.
여기, 오.
오! 할 줄 아는 놈인데.
아, 파프리카 소스고요. 와, 진짜 깔끔하다, 여기.
와, 진짜 깔끔해.
성격이 보이고요. 오븐.
와우.
우와, 대박. 나 이런 집 살고 싶어.
그러니까 여기 인테리어 너무 예쁘다.
야, 우리 나갈 때 이, 이 상태 그대로 올려놔야 돼.
야, 야, 이거, 이거 보고 영상 보고 확인해.
야.
오, 전자레인지도 있네?
우와, 위에 있네? 나도 커, 나도 높아, 되게. 음식을 누가 받아? <laughs> 된지도 몰라. 와. 어, 어.
아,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제발.
스바.
Wow.
와, 좋다.
야, 화장실 진짜 호텔이야. 봐봐.
좋다.
와우, 호텔 짱 좋아.
어, 호텔 짱 좋아?
어, 호텔 짱 좋아. 완전 마음에 들어. 따라다라따. 와우, 쓰레기통.
어, 스뷰네, 스뷰?
응, 여기 첫인상이 너무 좋아요.
응.
진짜 날씨 너무 좋고 선선하고, 어, 평화롭고.
평화로워. 약간 도시와 시골이 같이 있는 느낌?
어, 어. 완전 평화로워. 너무 좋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요.
미쳤어, 그냥.
진짜 너무 예뻐. 이거 봐요. 지금 여의도고 뭐고.
아.
진짜 높아. 진짜 높아. 내가 지금 어? 골드코스트의 지금 명장면을 내가 담고 있는 거야. 와우. 너무 예쁘고요. 진짜 예쁘고요. 아, 아이!
우리 그거 하자. 호주 대사관의 영상편지.
영상 편지 또로로로로로
보고 있다면 저희에게 비자 두 자리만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로로로로로. 감사하겠습니다. 공선걸들 제발 부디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는 초밥을 먹으러 왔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가, 들어가. 아, 스시 트레인만 한대.
받았어. 헐.
좀 가볼래?
응, 그래. 뭐가 안 돼?
다른 메뉴는 안 되고 이것만 먹어.
그니까 이것만 먹어야 돼. 짠.
짠.
음.
음. 이거 맛있네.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다.
음.
짠, 짠. 음. 음, 음. 뭐야, 진짜 맛있어. <laughs> 야, 미어캔, 미어캔 뜬 것 같아. 자, 맛점, 맛점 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왜 이렇게 맛있어?
야, 완전 신기해. 연어 다 씹어.
와, 미쳤다, 야. 어.
우와, 여러분 이거 봐요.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시키는 거예요. 드디어 빌렸습니다. 얘를 한번 타고 서퍼스 파라다이스 쪽으로 가봅시다. Go!
고!
우와, 자전거 타면서 보이는 광경.
어, 근데 파도 진짜 대박이야.
땅이야. 와, 파도가 진짜 대박이다. 저희는 자전거에서 내려가지고 음, 카페 가요, 카페.
또 먹으러 가요.
그 혜쭈님이 본, 리스트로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그 중에 네 시까지 하는 카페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아. 맛있겠다.
일단 카페에 가자. 네 시까지 하잖아.
어, 알았어. 아, 엄마.
넌 여기 있어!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아, 저거, 저거 사준다.
우와.
<laughs> 이거 뭐, 엔프피.
우와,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와우, 귀엽다.
귀여워.
오, 와우.
와, 아, 잠깐만, 야, 야, 눈 감아봐.
와, 와우. 야, 야.
잔상남아.
오, 대박.
우와.
진짜 예쁘다. 저희는 조그만 거 두 개를 시켰습니다. 짜잔! 이렇게 받았어요.
짜잔.
완전 예쁘죠?
완전 예뻐.
진짜 예뻐. 이런 데 사이에 되게 감성 있는 카페 딱 하나 있어.
음, 맞아.
그치?
반짝, 반짝 이러면서.
어, 응. 오, 완전 고와.
오, 진해 보여.
대박.
오케이, 한번 먹어보자.
와, 먹어보자. 한번 드셔보시 와요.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엄청 부드러워.
우와.
맛있지?
응. 아, 너무 좋다. <laughs> 약간 얼큰하게 해장되는 느낌인데?
<laughs> 또 해장했어?
<laughs> 여러분, 저거 봐요.
아니, 이게 도심 한가운데 이게 있는 게 말이 돼?
아, 다 보이긴 하겠다, 야.
야, 저거 한번 해보자, 우리도.
오, 지금. 여러분 대박이에요. 제가 맨날 해쭈님 라이브 보면은 간다티 입고 있었거든요.
<laughs> 간다다.
근데 여기에 진짜 있어. 간다, 손민수 하러 갑니다. 손민수 하러 간다.
<laughs> 간다. 뭔가 옷이 예쁜데?
야, 야, 이런 것도 딱이잖아. 간다.
어. 어?
어? 너한테 맞겠는데?
근데 가격은 좀 있어.
아, 가격이 좀 있네. 예쁜데?
예쁜데?
예쁘다. 어? 이거 입으셨던 것 같은데? 여기류였는데?
어, 근데 맨투맨이 예쁜데? 야.
그니까 색이 너무 딱 한국인 스타일이야.
그니까 맨투맨 하나 사자.
어.
이런 느낌 좋아, 알지?
어, 너무 좋아.
어, 이건 약간 이런 터틀넥 아니야?
아, 귀엽다. 근데 이런 게 자수야. 오만 원 정도네. 괜찮은데?
괜찮은데?
응. 이렇게 입었는데 매우 잘 맞아요.
<laughs> 내 옷이야, 그냥.
딱이다. 어.
이거 하나 사야겠어.
어, 여러분 지금 어느 상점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자연과 함께하는 넛게임스의 잔디 에디션.
잔디 에디션.
야, 그리고 내가 진짜 신기한 거 발견했거든? 일로 와봐. 이거 어떻게 생각해?
야, 손가락도 세 개뿐이야.
<laughs> 이거 야, 세 개뿐이야. 야, 들어가지도 않아.
야, 심지어 들어가지도 않아.
<laughs> 우리 바다 가서 물멍 때리러 가요. 저 여기 갈매기 천국이거든요?
우와.
진짜 많아. 와, 광안리게 어디게.
우와. 여기 딱 광안리인데?
어, 저거 봐요. 저기서 누가 샌드위치 같은 걸 드시는데 애기가 내쫓으면 진짜 거의 깡패처럼 저렇게 다 몰려요.
저거 봐, 무슨 일이야. 와, 괜히 깡매기가 아니구나.
그니까 진짜 깡매기야.
어, 진짜 미쳤나 봐.
여러분, 저희 장 보려고 여기 왔는데 지금 노을 되게 예쁘거든요? <gasps> 진짜 예뻐. 어, 진짜 예뻐.
와, 되게 사람 예쁘다.
진짜 예쁘다. 와. 장 봐요.
아, 드디어 고기 산다.
고기 사자, 고기. 그니까. 와, 여러분 고기 파트에 왔어요.
대박이다.
와, 진짜 많다.
야, 뭘 사야 돼?
그니까. 와, 이런 거 살래? 와, 와, 티본도 있어. 야, 십 달러야.
우와. 에? 미쳤다.
미쳤어.
미쳤다.
티본인데.
우와, 이거 뭐야.
와, 대박.
비슷해. 굉장히 비슷해.
어.
얘 이백팔십사야.
아, 얘가 더 나갔다.
얘 먹자.
그래. 얘 먹자.
야, 비싼 애로 먹자.
그러자. 우와, 대박.
미쳤다.
고기 먹는다.
원래 이렇게 많아?
그니까 나 당황스럽네.
<laughs>
이렇게 맨살을 만지면서 사긴 또 처음인데?
아, 여기 있다.
야, 다 맞다. 어,
담았다. 이거였던 것 같아.
어머, 어머, 다 뜯어먹어 오셨네.
어머.
<laughs> 먹어볼래? 이거 taste, taste 그거잖아. 한 입만.
<laughs> 야.
야, 먹어봐. 냄새만 맡아봐. 맛있어?
칠리 냄새가 나. 아, chili and sour cream이야.
응. 야, 진짜 맛있겠다.
이거 무조건 맛있는 거 아니야?
어. 야, 담아, 담아. 시리얼 존.
오.
우와, 야, 이런 것도 있다. 팩돼 있는 거.
좋은데?
좋은데? 우와, 짱 많아. 와, 진짜 많다. 아니면 이거 먹을래? 꿀이 들어가 있는 콘프라이트?
오.
너무 평범?
어, 괜찮은데? 이거 먹어보자.
어, 좋아.
아. 야, 버스킹, 버스킹.
너, 너 공연하는 줄 알고 돈 주는 거 아니야?
야, 야, 네가, 야. 야, 네가 혹시, 혹시 모르니까 네가 하나 돈을 줘. <laughs> 그러면 또 모른다니까?
이제 우버 타고 집에 갈 거예요. 너무 무거워.
들고 갈 수가 없어요.
응.
여기 원래 걸어가도 충분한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그리고 또 지금 저의 생리현상이 굉장히 급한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꼭 알았으면 좋겠어서 말해요. <laughs>
우리 I love Cairns 티 입고 골코에서 장본 거 하울하기. <laughs> 요거트.
요거트 샀고
내 요거트는 초반인데 이거 passion fruits 맛이 있길래 사왔어요.
요거.
오렌지 주스.
어, 아니야. 오렌지, 청사과, 망고, passion fruit 수, 어, 주스.
와우, 진짜 맛있겠다. 이거 과즙이 들어있어가지고.
무조건 맛있지.
응.
그리고 얘는 호박죽.
어, 호박죽.
아, 호박 스프. 호주 우유.
와, 드디어 우유를 먹는다.
드디어 케언즈에서 열심히 먹은 귤.
어.
그리고 고기, 아스파라거스, 그리고 버섯, 그리고 강지의 시리얼, 킹탕, 우후, and water.
와우.
그리고 구독자 추천 과자. 근데 이렇게 사서 오십구 점 오. 아, 근데 미쳤다.
와, 진짜 대박이다.
개싸다.
완전 좋아. 고기를 잠재워주는 중.
와.
혹시 촉감놀이 <laughs> 하시는 중이에요?
하루 종일. <laughs>
와, 소금 잘 갈린다. 어머, 나 머리 왜 이래? <laughs> 좀 심한 것 같아. 도망가야겠다. 짜잔! 한국에서 가져온 볶음면. 한국에서도 그러니까 드디어 먹는다, 드디어.
드디어 먹어. 근데 우리가 진짜 이날만을 기다려왔다.
맞아.
난 내게로, 난
넌 내게로, 넌 내게로, 넌 내게로, 넌 내게로,
내게로, 내게로.
넌 내게로.
<laughs>
야, 야, 이렇게 하자.
넌 내게로.
넌 내게로 숨참굴로 다.
아, 아, 아.
되게 이상하구나. 내 생각이랑 내 결과물이 좀 달라.
그래, 나.
입력값이랑. 어, 어.
이 계속 나 나한테 이렇게 알려줬다고. 아, 아.
너도 이상해.
내게로.
내게로 숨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엉덩이 아파. 나 재활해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그러니까 나이 먹고 설치면 안 돼.
버터를 사온다는 거 우리가 깜빡했네.
깜빡했어. 깜빡했어. 너무 달궜나 보다.
어. 응? 나 완전 청담동 며느리.
청담동 쥐며느리.
쥐며느리, 쥐며느리. 청담동 쥐며느리. 와우. 구워지고 있어요. 드디어.
드디어. 약간 이렇게 튀기듯이 알지?
어.
약간 튀기듯이. 그 백쌤이 그랬거든. 어, 냄새 미쳤어.
냄새 진짜 좋아.
와. It's good!
우와, 대박. 대박, 대박.
Good.
짠, 이렇게 가니쉬까지 같이 굽고 있고요.
완전.
진짜 맛있겠다, 고기.
그지?
응.
냄새가 미쳤어.
미쳤어. 그리고 저는 면을 넣습니다. 드디어 끓기 시작했거든요.
응.
이렇게 넣어줘야 되거든요. 짜잔! 와, 진짜 맛있겠다.
와!
그리고 이것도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야, 야, 손 대면 잘, 야, 야, 야.
야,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어떡하냐? 어떡하지?
오.
육즙 봐, 미친 거 아니야? 짠. 오. 음.
야, 진짜 잘했어.
야. 야. 아, 너무 고소해.
와, 진짜 맛있어. 짠.
짠. 음.
진짜 맛있어.
개맛있다. 야, 오늘 우리 너무 성공적이야.
야, 이거 먹자, 먹자.
볶음면.
얼마 오랜만이야.
음.
진짜 맛있어?
음. 야, 진짜 화나.
음.
진짜 맛있지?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 썸네일?
썸네일을 찍자.
알았어.
됐다. 짠.
야, 우리 그거잖아. 우리 비즈니스잖아.
음, 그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음.
네. 음.
짜잔. 다 먹었어요. 진짜 배불러.
진짜 배 터질 것 같아. <laughs> 저 줘봐.
어.
카메라 줘봐. 아, <laughs> 어떡해.
아, 설거지 할 거야.
여러분 잠시만요. <laughs> 키친타월 돌려야 되거든요.
<laughs> 삼백육십 도 캠입니다.
인사하세요.
인사하세요. 여러분, 저희 건조기를 돌렸는데 아주 신선하게 <laughs> 익었거든요.
김. 잠깐만.
어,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진짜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연기가 미쳤나봐. <laughs> 어, 어떡해! 이게 뭐야?
야, 범인 나와. 이거 뭐야?
야, 야, 파래졌는데?
왜? 나 이거 흰 옷인데.
옷이? 나염 티셔츠 됐는데?
이거 누구 머리냐?
누구야?
얘냐?
나야?
얘인가 봐.
아니야, 이거 몇 번을 빨았는데.
그럼 누구야? 얘냐? 누구 양말이 파래.
어머, 이건데?
어, 이것도 파래.
Oh my god.
<laughs> 범인은 이 안에 있어. 누구도 날 수 없어.
잠옷이 안 말라가지고 지금 차차 거 빌려 입었는데 너무 작아요.
아무튼
저희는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네.